자, 일단은 한번 봅시다. 오늘 뜬 뷰티어워즈 목록을 한번 보시죠. 나 여자 헤어, 하리와 헤어, 데이지 헤어, 채화 헤어, 시크릿 컬러, 꼬마베리, 포니테일 별구름 헤어 이렇게 6가지가 있습니다. 남자 헤어는 수룡온이라고 그 친구 허쉬 헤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허쉬 헤어 이것도 멸망전 가야 되지 않나. 성형도 있습니다. 성형이 이번에 너무 잘 나왔어. 진짜 꽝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자 성형은 솔직히 본캐는 다 있어서 뽑을 거 없고 부캐나 안 쓰는 유니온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캐는 아까 허쉬 헤어 뽑는다 했잖아요. 허쉬 헤어에다가 차루시 아니면 차차, 제롬도 괜찮을 것 같아. 하지만 저는 랑드도 좋아합니다. 이거 봐, 진짜 꽝이 없어. 와, 이거 진짜 역대급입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뷰티어워즈 쿠폰 개 해자니까 돌리시고요. <laughs> 나 솔직히 치닝파인데 아잉 패치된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아쉽긴 한데 아잉은 뭐 자주 나오니까. 미겸을 혹시 같이 봐드릴까요? 하나하나씩? 미겸을 좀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혜교 다이어리님 네이버 블로그인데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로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하리와 헤어입니다. 저는 여기서 개인적으로 다 예쁘지만 이 친구 어때요? 노파 그리고 주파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 깔끔하면서도 백발이 되어서 일단 마음에 들고요. 전 여기다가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야, 움파룸파 누구야? <laughs> 움파룸파 누구야? 자, 이게 파갈인가요? 예, 파갈도 예쁜 것 같습니다. 저 이렇게 세 가지 추천드릴게요. 노파, 주파, 움파룸파. <laughs> 미안. 자, 이거랑 파갈 이렇게 세 가지 추천드립니다. 야, 채마 헤어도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는 일단 검은색이 제일 예쁘긴 해요. 검은색이 진짜 예쁘게 생겼어. 채마 검갈, 예, 검갈도 예쁘고 약간 백발 느낌 중에 저 이거 예쁜 거, 빨초가 예쁜 것 같은데? 빨초도 나름 느낌 있는 것 같고요. 백발 중에서는 주파도 괜찮은 것 같고 노보도 예쁘다. 이게 약간 노보지만은 실제로는 핑크빛이 살짝 도는 정도여서 진짜 핑크 코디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데요? 이번 이제 뷰티어워즈 남캐 제일 첫 번째로 보아야 할 헤어가 바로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허쉬헤어. 오, 일단 보자마자 검은색도 너무 예쁘지만 와, 검갈도 예쁘고 파갈도 예쁜데? 잠깐만, 이거 뭐야? 아, 노파 진짜 예쁘다. 노파, 검갈, 검은색, 파갈, 그리고 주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역시 허쉬헤어 다 예쁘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한번 이제는 멸망전 들어가 보죠.
자, 오늘 저의 목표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첫 번째 목표. 자, 본캐에다가 하리와 저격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남캐어 이 친구 수령은 보이죠? 절대 키우지 않는 캐릭터긴 하지만 그래도 코인을 캐러 가끔씩 들어갑니다. 고로 예쁘게 꾸며주면 아주 예쁘다.
아하!
이 친구 허쉬예요. 바로 저격 가도록 하겠습니다. 관상용. <laughs> 갑니다, 갑니다. 가자. 일단 충전하기 전에 깔끔하게 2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가자. 난 두 개 안에 나올 것 같아. 바로 가보겠습니다. 나 채팅창만 볼게요, 한번. 님들 채팅창으로 한번 예상해보겠습니다. 깐나! 뭐야, 나이스 뭐야. 야, 틀렸어. 이미 한 3명이 웃어. <laughs> 야, 안 나왔지? 아씨, 꼬마베리네. 아, 꼬마베리 귀엽긴 한데, 아, 여기는 아니죠. 과연 하리와가 뜨느냐? 갑니다! 벌써 지금 3트 갑니다. 간다! 아씨, 데이지. 아, 데이지 있고요. 있어요. 아, 역시 어림도 없었구만. 3트로는 어림도 없었다. 3개 더 사올게요. 6트 안에 나오겠지, 설마 인간이면. 자, 4트 가겠습니다. 하리와 저격 4트 완성! 아, 시크릿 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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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5트 간다. 가자! 아, 채워요. 나쁘지 않아. 야, 근데 진짜 뻥안치고 5트를 했는데 어떻게 하리와 빼고 다 나오냐. 아, 이사리님 어서오세요. 티파티 왕님은 뭐야? <gasps> 뭐야, 지원 뭐야, 미쳤어. 선생님, 6트 안에 안 나올 거라는 암시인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사리님 고맙습니다. 이제 나올 때 됐다. 지금까지 하리아 빼고 다 나왔다. 다 나왔습니다. 단 그거 하나만 놔두고. 지금이야! <gasps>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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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야, 무슨 6트가 노잼이야. 아니, 님들아, 종류별로 다 봤으면 됐지. <laughs> 자, 두 번째 타겟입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타겟은 수령원 바이퍼입니다. 바이퍼 친구 지금 좀 별로예요. <laughs> 아니, 나쁘지 않은데 여기다가 허쉬 헤어 저격 한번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허쉬 헤어에다가 성형은 차차 아니면은 차루시 아니면 랑드 셋 중에 나오면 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랑드, 차차, 차루시 셋 중에 아무거나 나와도 좋습니다. 이 친구 갑니다! 크, 랑드가 나와주네. 랑드가 나와주네. 나이스. 이거 바로 가져갑니다. 이제 허쉬 헤어 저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단단다단단단단단. 원트 오냐? 아, 자크포숑. 아, 나쁘지 않은데 일단 저장해놔요. 저장 나중에 갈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허쉬 바로 갑니다. 제발 허쉬 나와라. 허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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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쉬. 갑니다! <gasps> 미쳤는데 미쳤는데? 나락 나온다 이제. 주작 나락 나온다 채팅창에. <laughs> 아싸. <laughs> 아, 근데 진짜 이쁜데? 와, 이거지. 진정한 바이퍼의 코디를 완성했다. 아, 저 이제 니노프 뽑아야 돼요. 지금 님들 이거 해야 돼요. 지금 다른 거 할 시간이 없어요. 자, 이 친구는 제가 부캐로 얼마 전부터 키우기로 마음 먹은 친구인데 헤어랑 성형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거밖에 없어 진짜. 이거랑 뭐 루어 얼굴이랑 이것저것 있긴 한데 안 쓰거든요. 고로 오늘 제가 뷰티어워즈로 데이지랑 꼬마베리 좀 귀여운 룩으로 갔으면 좋겠어. 이렇게 난 이렇게 두 개 뽑고 싶거든요. 지금 색상이 갈색이야. 아, 얘도 미겸 뽑아줘야겠다. 일단 미겸을 먼저 하고 갈까? 좋습니다. 자, 일단 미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유효 미겸 아무거나 나오길 바랍니다. 갑니다! 아씨, 검초. 아니, 이기 이기야 이기 이기야. <laughs> 너무 초록색 머리인데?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갈. 아, 잠깐만. 제발요. 갑니다. 아, 건보. 간다! 아, 초파. 라라버프! 아니, 이끼가 또 나온. <laughs> 찔끔찔끔 사니까 더 망하는 느낌이지? 어우, 기가 막히게 딱 3개 사면 끝납니다. 빨초, 검갈, 노보, 초보, 파갈. 야, 이렇게 많은데 노파, 주파 이렇게 많은데 이 중에 안 나온다고? 진짜 개바임. 갑니다! 아, 빨보. 아, 노초 뭐야? 아씨, 파보. 이제 가자. 이제 초록색 그만 나와라 진짜. 갑니다!
용용님 멤버.
아, 미역 어게인. 제발! 초록색 빼고 빨간색 주황색 이런 조합 빼고. 나와라! 노보! 드디어 노보 하나 나왔다. 아씨, 노보 좀 아쉽다, 근데. 아, 유효긴 한데 노보 유효인 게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아, 그래도 지금까지 제일 낫다. 지금 노보가 이래요. 나쁘지 않은데? 일단 나오면은 데이즈랑 채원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잠깐만, 주파 한번 끼고 오겠습니다. 주파도 하리아가 이뻐가지고 왠지 이쁠 것 같거든요. 오! 주파가 훨씬 낫다. 야, 잠깐만, 주파 괜찮은데요? 주파가 유효가 많은데? 여기다 뽑겠습니다. 아씨, 아까워. 아니, 이게 지금 몇만 원짜리 색상이냐고. 아니, 현실에서 내 염색값이랑 똑같아. 두구두구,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갑니다! 아, 시크릿 컬러. 아, 제발, 제발. 뜨냐? 내가 이거 두 개 빼고 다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거 딱 두 개만 나와? 지금까지 나왔던 두 개 빼고 다 나와라. 가자! 오, 드디어. 드디어 3트 만에 채화가 나왔습니다. 아, 바로 갑니다. 오, 데이지까지. 데이지까지. 좋습니다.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 캐릭터. 아니, 근데 첫 번째 캐릭터랑 두 번째 캐릭터는 나쁘지 않게 나왔거든요? 와, 진짜 니노프가 돈 먹는 하마네. 아, 이쁘다. 이쁘죠? 어때, 어때? 오늘 이렇게 세 개 멸망했습니다.